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 새끼 또 이상한 짓 하네. 이거 김은청이 하던 짓 아니야?
이거.
왜 이러는 거야?
아유.
저 새끼 앉기 존나 잘하네.
그니까 왜 하냐고.
그니까요. 그 총 때문에 안 보여요.
난 쌩쌩한데 다들 어때?
다 나잖아. 한번 해주고.
역시야 확보.
나도.
<laughs> 뭐, 뭐, 뭐 하는.
아 존나.
뭐,
내 화살은 언제나 활시 위에 걸려 있지.
이야.
앞에 뚝 떨어지는 게 존나 웃기네. 아씨.
어?
아, 아 존나 웃기다.
아니, 방튜브 실리고 싶어서 한번 해봤지.
개웃기.
<laughs>
아.